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의 직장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는 삶이 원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아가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눈이라 했습니다. 눈은 보는 것을 말합니다. 눈의 기능이 볼 수 없으면 그 눈의 역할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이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소경이라 했습니다. 왜 소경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메시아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는데, 기다리던 구세주가 오셨는데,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왔는데 보지 못하기 때문에 소경이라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술람미 여인이 참 성도, 예수 그리스도와 참으로 교제하고 있는 이 술람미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눈이 시냇가의 비둘기 같다고 했습니다. 신령한 눈을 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신령한 눈을 본 것입니다. 이 술람미 여인 말고 또 예루살렘 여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여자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신령한 눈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신령한 눈을 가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와 참으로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외적인 사랑이 있고 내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통해서 서로 주고받고 신령한 관계까지 이루는 서로 남, 남이 여에게, 여가 남에게 서로 주고받고 사랑하고 함께하는 두 명이지만은 한 몸이 돼서 한 몸의 역할로서 서로 서로를 위해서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눈이 시냇가의 비둘기 같다 했습니다. 시냇가라는 것은 어, 시냇가는 장, 냇가는 장소가 되는 것이고 시는 흐르는 물입니다.
흐르는 장소가 있어야 되고, 우리의, 우리도 우리의 몸이 있는 것이고 우리 속에 흘러가는 마음이 있습니다. 시냇가. 그러니까 그 시편에서도 말씀하신 복 있는 사람은 응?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습니다. 어? 그 행, 모든 행사가 형통한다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신령한 말씀, 신령한 눈으로 보면은, 어? 신령한 눈으로 보면은 우리의 흘러가는 것이 우리의 몸이, 우리의 몸은 구원받지 못, 우리의 중생된 영은 구원받았지만 우리의 몸은 거기에 이용되는 것입니다. 이용되는. 그래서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 비둘기는 어떤 것을 의미하죠? 우리에게 성령을 의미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에 깨달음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도록, 어? 성령의 비둘기, 어? 성령이 한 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번 구원받았으면 그것이 영원히 우리는 지속되어지는 것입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영원한 구원을 붙들고 우리가 성화 구원을 이뤄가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같이 해가면서 우리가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젖으로 씻은 듯하고, 젖으로 씻은 듯 했다 했습니다. 젖이라는 것은 순전한 젖을 말합니다. 어린아이가 신앙이 어렸을 때, 신앙이 어렸을 때 부모, 부모의 엄마의 젖을 먹고, 어? 엄마의 젖이 뭡니까? 성령의, 성령이 길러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 아버지의 사랑과 이 어머니의 사랑으로 우리를 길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라가는 것이죠. 젖으로 씻은다. 어떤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높으신 신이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신학적으로는 이걸 비하의 신분이라 합니다. 귀하신 분이 우리 낮고 천한 우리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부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신 것이에요. 맏아들로. 응? 맏아들 어디에서 나셨어요? 베들레헴에서, 어? 마구간에서, 낮고 천한 그 구유에서, 어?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살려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능력을 주기 위해서 그것을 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을 이 젖으로 씻은 듯 순전한 것으로 성부 하나님에게 말씀으로 딱 이루니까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잖아요. 십자가에서 다 씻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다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젖으로 씻은 하고 아름답게도 바뀌었구나. 아름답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름다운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도 아름다운 것은 응? 우리나라도 어? 아름다운 강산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아름다움이 사람도 아름다움을 통해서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여기서 세상의 아름다운 것만 말하고자 하느냐? 아닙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을 하는 사람, 진정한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이 세상의 사랑, 저 하늘나라의 사랑, 우리는 두 세상을 사는 것입니다. 이 현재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두 가지의 은혜를 받고 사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잠시 없어지는 세상입니다. 잠시 살다가. 그러나 저 세상은 영원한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가 아름답게도 바뀌었구나. 그 눈, 그 신령한 눈이 아름답게 바뀌었구나. 바뀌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 하늘의 우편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있는 것처럼 그 모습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눈을 보니까 참으로 아름다워. 아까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 살아가면서도, 어? 우리가 현재 살아가면서 우리가 고난이 없습니까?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지만은 우리가 고난이 있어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은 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으로 승리하셔서 하나님 우편, 승리한 하나님 우편에서 아름답게 박혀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 술람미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봤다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여자들은 그런 모습을 보지 못했죠. 그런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 술람미 여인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봤기 때문에 아름답게도 바뀌었구나. 오 장 십삼 절에서는 뺨은 향기로운 꽃밭이라 했습니다. 뺨.
뭐?
우리 얼굴에 이 두 뺨이 있습니다.
뭐?
그 뺨이 이 자기의 건강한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기의 건강하고, 어? 강건한 모습, 어? 강건한 모습을 나타내고 그 두, 두 뺨이, 어? 향기로운 꽃밭이라. 우리가 이 표현을, 이 뺨을 향기로운 꽃밭이라서, 향기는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어떤 냄새? 어떤 향기가 나느냐? 향기도 좋은 냄새가 있고 좋지 않은 냄새가 있고, 향기로운 꽃밭. 꽃밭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꽃밭은 그 아가서 이 장 일 장 후반절이나 이 장 초반절에 나오듯이 고베라 향기의 꽃이 있습니다. 고베라 향기의 꽃. 그 엔게디 포도원에, 그 엔게디 포도원에서 아름답게 피어나는 사막에서, 어? 그 꽃이 아름다운 것처럼 다윗도 고난을 받을 때 그 엔게디 포도원에 숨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호하시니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비록 사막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하는 그런 고베라 꽃이 있고 또 수선화 꽃이 있습니다. 수선화, 하얀 꽃, 어? 백합같이 하, 음? 백합화는 나중에 나오지만 이 수선화도 하, 순결한 순수한 이 꽃.
응? 이런 꽃이 꽃밭이 돼서, 응? 뺨에 꽃밭, 뺨을 우리가 사람의 뺨을, 뺨을 보고 그 사람의 건강성, 어? 어? 얼마나 어? 힘이 있는지 그런 걸 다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을 느껴지는 향기롭다. 너무나 향기롭다. 어? 왜? 꽃밭의 향기. 보이는 꽃밭이라는 것은 보여지는 것입니다. 꽃밭은 보여지는 거예요. 향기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냄새로, 냄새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꽃밭은 그곳에 한 곳에 정해져 있지만은 이 향기는 어느 곳에든지 바람을 타고 성령의 바람을 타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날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적으로는, 역사적으로는 저 중동, 어? 이스라엘 땅에 있었지만은 여기까지 성령이 인도함으로 우리 한국까지 와서, 어? 또 한국만이 아니라 중국, 응? 미국, 일본 어느 곳이나 아프리카나 어느 곳이나 세계 어느 곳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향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꽃밭의 향기가, 응? 오늘도 넘치지 않습니까? 응? 또 향기로운 풀언덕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향기로운, 또 향기로운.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그, 그리고 이 아가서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똑같은 말을 반복적으로 합니다. 반복적으로 하는데 그냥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현 세상, 이 세상을 살면서 저 세상을 같이, 같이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두 배, 두 배의 은혜, 두 배의 복을 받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향기로운 풀언덕과도 같다고 했어요. 풀언덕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응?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서 어디에 앉게 하셨습니까? 잔디밭에 푸른 초장, 푸른 초장에 앉게 해주시고 먹여주셨습니다. 어? 신앙이 어렸을 때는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먹여주십니다. 어? 아직 먹이, 아직 어리니까, 어? 먹여줄 때. 그러나 그곳에 또 먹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양식을 먹고 눕도록, 어? 편안하게 어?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 어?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가 그 안식을 누리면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기쁩니다. 어? 우리가 저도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사랑해 주신 아름다운 이 풀언덕과 이런 향기가 어? 어느 곳에서 어? 그냥 풍성하게 풍부하게 넘치는 것입니다. 어? 이런 푸른, 풀언덕과 같고 또 입술은 입술은 백합화 같고, 입술, 우리 사람의 입술, 입술은 입에, 입, 입하고 입술하고 다릅니다. 입은 자기가 자기 모든 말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입술은 자기 속에, 어? 자기 속에 말을, 말을 자기가 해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고자 하는 그 뜻을 잘 묵상하고 상고하면서, 어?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이, 이 세상에 사셨을 때도 그냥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그들이 때로는 신앙이 약하지만은 그들을 함부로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어? 말을 우리도 이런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항상 말이 내 마음속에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참 아름다운 말을 해서 이 술람미 여인이 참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어? 입술이 백합화 같다. 백합화는 이스라엘 그 계곡에서, 산에 있는 그 계곡에서, 어? 계곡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순수한 믿음으로 어? 피는 그런 백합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백합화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백합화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 백합화가 그 백합화 갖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진다. 그 백합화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험난한 고난의 삶 가운데도 우리에게 몰약의 즙으로, 어? 몰약은 이게 약재가 되기도 하고 또한 이게 향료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니고데모가 니고데모 그 칠십 인 중에 이스라엘 칠십 인 중에 한 사람인 니고데모가 어? 몰약과 어? 침향 섞은 것을 백근이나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이 처음에 사역 시작했을 때는 응? 중생이란 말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늘나라 간다고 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었나이까? 그리고 반문했잖아요. 몰랐을 때는 어? 유리의 중생, 예수 그리스도의 그 중생을 우리가 참 응? 우리가 너무 부족해서 몰랐을 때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어? 보기에는 응? 죄인의 모습처럼 보여졌지만은 당당한 유대인은 왕, 어? 유대인으로 왕으로서 만왕의 왕으로서 어? 그 십자가를 치시는 그 모습을 보고 니고데모가 응? 다시금 그 은혜를 높이 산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몰약이 그 방부제, 어? 우리의 썩어져가는, 어? 썩어져 갔던, 썩어져가는 그런 모습을 완전히 썩지 않는 모습으로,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전에는 우리가 한맛, 한낱 미물이요 동물로 끝날 수밖에, 이 세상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힘있고 함께 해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즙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이 세상에서 넘쳐서 저 하늘의 영원한 생명으로 날마다 뚝뚝 떨어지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입혀주시는 그 진한 액체, 어? 그 향기가 우리에게 넘쳐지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 귀한 말씀 가지고 새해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 술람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눈과 응? 예수 그리스도의 뺨과 예수 그리스도의 입술을 참 바로 보고 신앙을 바로 회복시켜 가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 은혜, 이 사랑 안에서 올 한 해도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